강아지가 뜨거운 음식이나 물을 먹었다면 이건 응급 상황일 수 있습니다. 강아지의 입혀 식도 점막은 사람보다 얇아서 짧은 열 노출에도 화상이 생깁니다. 첫 번째, 미지근한 물을 소량씩 천천히 마시게 하세요. 목적은 식히기입니다. 얼음물, 차가운 우유는 조직 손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 절대 안 됩니다. 두 번째, 가능하면 입을 살짝 벌려 혀, 잇몸, 입천장을 확인하세요. 붉어진 물집, 침 과다 분비는 화상 신호입니다. 사람 연고 바르기, 진통제 먹이기, 기름꿀 우유 넣기는 전부 흡인 중독 위험이 있습니다. 다음 중 하나라도 있으면 즉시 동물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. 물도 못 삼킴, 계속 침 흘림, 낑낑거림, 구토, 무기력, 음식 완전 거부. 강아지의 구강식도 화상은 조기에 적절한 처치를 받지 않으면 식도염, 궤양, 협착, 2차 감염으로 이루어질 수 있으므로 괜찮아 보인다는 판단보다는 안전하게 병원 진료를 받는 것이 가장 확실한 선택입니다.